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사랑 류마티스의 식사일기를 보내주고 계신 어느 20대 젊은 여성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의 기록, 식사일기 기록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 블로그 내사랑 류마티스 들어오셔서 류마티스 이별여행 식사일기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올려드린 건데 계속해서 환상적인 류마티스 이별여행 식사일기를 보내주고 계신 어느 20대 여성분의 환상적인 류마티스 이별여행 식사일기, 제가 왜 환상적인이라고 붙였는지 이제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되실 텐데요. 이분 이제 식사일기 보내주신 거 보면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메일 보내주신 거 보면은 믹스커피나 아메리카노, 하루에 믹스커피를 막 2잔 이렇게 드시고 아메리카노 한 잔 이렇게 드시니까 제가 이제 드시지 말라고 이제 부탁을 드렸고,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도 올려드렸어요. 이분이 믹스커피 많이 드시는 그 기록들. 그랬더니 이제 안 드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효과가 있었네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또 보내주신 글을 보니까 아침은 제육볶음, 잡곡밥, 김치, 더덕무침 괜찮은데 간식에서 초코칩, 크림 프라푸치노, 이거 굉장히 달달한 어떤 그 음료인데, 그리고 어묵에다가 엿에다가 간식이 너무 안 좋죠. 세 가지 다 안 좋습니다. 그리고 저녁은 갈비탕을 드시고 간식으로는 또 청량음료, 탄산 색소음료, 주황색 예쁜 그 탄산 색소음료인 환타를 한 캔 드신 후에 닭볶음탕을 2개 먹으면서 반주로 무려 소주를 2병을 이렇게 흡입을 하셨네요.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는 이거 보고 굉장히 놀랐고요. 소주를 2병을 이렇게 닭볶음탕 2개에다가 드시는 걸 보면서 아, 굉장한 애주가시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간혹요, 류마티스 관절 여성분들 중에서 발병 전에 애주가이셨던 분들을 종종 제가 가끔 뵐 수가 있었습니다. 술은 류마티스 관절염에 제일 안 좋습니다. 모든 음식 중에서 정말로 제일 안 좋은 것을 꼽아라, 하나만 꼽아라 그러면 그것은 술입니다. 알코올. 그래서 오늘은 이 여성분이 류마티스 양약을 다 드신단 말이에요. 모든 약물을 다 드시고 있어요. 그러면 류마티스 관절 양약 복용하면서 아프지 않다고 해서 먹고 싶은 음식, 술, 커피 다 먹어도 될까요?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여성분, 20대 여성분 같은 경우는 메토트렉세이트 드시고 있단 말이에요. 이 약은 항암제 성분의 면역 억제제입니다.
강한 약입니다. 항암제 성분 약을 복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강력한 염증 억제제. 그러면 항암제 성분의 약을 먹으면서 아프지 않으니까 음식을 막 먹어도 되는가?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어도 되는가? 강한 약을 먹어서 아프지 않고 염증이 없는 것 같으니까 염증 유발하는 음식 먹어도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강력한 염증 억제제인 스테로이드를 먹으면서 염증 유발하는 음식인 술을 마신다. 이것은 굉장히 모순되는 상황입니다. 항암제, 메토트렉세이트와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그리고 여기다가 항말라리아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까지 복용하면 웬만한 류마티스는 통증이 가라앉습니다. 웬만한 류마티스는. 근데 이렇게 먹어도 물론 통증이 안 가라앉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조금 몸이 좀 더 관리를 해야 되는 상태고요. 그러면 약을 복용하면서 아프지 않다고 해서 믹스커피에다가 술에다가 탄산음료, 초코칩 프라푸치노 이런 거 막 먹어도 되는가? 지금은 20대 정말 젊은 여성분이시라서 괜찮습니다. 지금은 괜찮은데 이게 결국은 혈관을 빠른 속도로 막히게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혈관이 막힐수록 결국은 나중에 양약을 먹어도 양약이 듣지 않는 상황이 오고요. 그러다 보면 양약이 듣지 않으니까 그때는 통증이 굉장히 극심하게 오고요. 그 막혔던 혈관을 회복시키는데 시간이 굉장히 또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젊으시니까 아직은 소주 2병 먹으면서도 그런 대로 버티시지만은 추후에 미래를 생각한다면은 반드시 꼭 수정을 해야 되는 지금 패턴입니다. 오늘 이 동영상 강의 혹시 보시면은 제 마음을 좀 알아주시고요. 꼭 수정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